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림 모의고사 2회 해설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콩팥의 실질 초음파 영상에 비해서 지방간 영상의 상대적인 밝기를 나타낸 용어는 이전에 다른 모의고사와 같은 내용인데요. 정답 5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34번 문제 볼게요. 음의 관련 변수 중에 출력의 단위는, 출력은 이제 힘의 단위인데요. 힘의 단위 연관되는 것은 1번에 있는 와트를 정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Intensity의 단위, 힘의 단위, 이 정도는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4번 보기가 intensity의 단위죠. 이것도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probe의 종류 중 심장검사에 적합하게 사용되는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이 중에서는 4번에 있는 부채꼴형 probe, 다르게 말하면 sector probe를 정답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이어서 정답 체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초음파 화면 발생률을 증가시키는 방법을 물어보고 있어요. 화면 발생률은 프레임 레이트죠. 프레임 레이트 하면 우선적으로 두 가지 그림이 떠올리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부채꼴이 작고 작은 형태, 부채꼴이 넓고 깊은 형태 두 가지를 무조건 떠올려 주셔야 됩니다. 옆쪽인 형태가 프레임 레이트가 높은 상태죠. 이쪽이 프레임 레이트가 떨어지는 상태고요. 여기에 대해서 추가 설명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물리 심화 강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에 있는 주사선 밀도 감소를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초음파 영상 폭 분해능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정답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폭 분해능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다르게 말하면 레터럴 분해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음을 집속시키는 것과 연관이 있는 키워드가 있고요. 또는 주파수를 향상시키면은 레터럴 분해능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초점 사용도 가능하고요. 음향 렌즈를 사용해서 집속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주파수를 향상시키면 마찬가지로 분해능 좋아지게 되고요. 압전 물질의 직경 같은 경우는 axial resolution과 연관되는 개념이고요. 공간 펄스 길이 또한 axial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선택해보자면 1번과 2번, 3번 모두 맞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좀 정답이 잘못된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혈류 속도의 정확도를 향상시키고자 음파와 혈류 방향의 적정 초음파 입사각도를 물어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초음파의 입사각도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온다면 무조건 60도 미만의 정답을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는 1번을 정답으로 선택해 보시면 되겠고요. 이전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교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30도에서 60도 미만을 유지한다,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전립선 초음파 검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는 문제예요. 정상 전립샘은 매우 높은 에코로 나타나지 않고요. 중간 정도 에코를 갖고 있습니다. 경직장 검사 시에는 소변 채울 필요 없고요. 경복부 검사할 때는 반대로 소변을 채우고 검사해야 돼요. 경직장 검사 시에는 probe에 커버를 씌워서 감염을 예방해야 된다. 4번 정답이네요. 복부 검사 시에는 고주파수 사용할 필요 없고요. 저주파수를 사용해서 검사가 진행됩니다. 또한 선형 probe는 관계없고요. convex probe를 사용해서 검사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지방간의 특징 및 초음파적 소견으로 옳은 것을 찾는 거예요. 간 축소 관계없고요. 간 실질 에코는 증가합니다. 가로막의 에코 감소하고요. 간내 혈관 음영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정답 5번이고요. 이 문제 또한 이전 모의고사에서 풀어봤던 것과 같은 내용이네요. 우림이라든지 에듀팩토리 겹치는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볼게요. 네, 이 문제 또한 이전 모의고사에서 풀어봤던 내용이어서 정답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5번에 있는 쿠퍼 인대죠. 네, 다음 문제 마찬가지네요. 이전에 풀어봤던 내용이어서 정답은 이 모든 방이 다 보이는 것은 4번에 있는 four chamber vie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넘어가서 실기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림에서 측정한 부위의 정상 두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 화살표한 구조물이 어떤 건지 알아야겠죠. 여기 있는 구조물은 common bile duct 총담관입니다. 총담관은 6mm 미만까지를 정상으로 보고 있어요. 정답은 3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7-11의 룰이라는 게 있습니다. Common bile duct의 사이즈가 6mm 미만까지가 정상인데 측정했더니 7mm가 측정이 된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뭔가 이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의심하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값을 측정해 봤더니 11mm가 측정이 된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확실히 이상이 있는 상태라고 단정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7-11의 법칙이 적용되는 것이 common bile duct다. 이 부분까지만 잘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한 부위의 해부학적 명칭을 물어보고 있는데요. 여기 비장 구조물이고 pancreas tail 쪽, 췌장 꼬리 쪽에 보여지고 있어요. 여기 있는 구조물은 지라 정맥 4번을 정답으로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림 보면 이제 산부인과 초음파 영상이고 태아의 얼굴이 입체적으로 나타나 있죠. 이 영상은 산부인과 초음파 검사 중에서도 태아의 얼굴 등을 평가함으로써 기형 유무를 진단할 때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정답은 4번에 있는 태아의 기형 유무 진단이 가능하다. 4번이 여기 있는 그림과 연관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화살표한 부위의 허상 명칭을 물어보고 있어요. 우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옆쪽에 갑상선 구조물이 있고 기관지입니다. Trachea 구조물인데 기관지 내부에는 공기가 지나가게 되죠. 그래서 공기 같은 경우는 초음파 빔이 투과할 수가 없어서 이 뒤쪽으로는 쉐도잉이 나타나게 돼요. 정답은 3번에 있는 음양, 음영 허상을 정답으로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저는 신장 초음파 영상인데 이쪽에 밝게 보여지는 구조물이 신장 결석, 스톤이 있는 것으로 의심되는 구간이에요. 결석에 의해서 나가는 길목이 막혀지게 되고 내부 약간 확장되어 있는 것이 영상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상은 수신증 또는 물콩팥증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기 하나씩 보게 되면 낭종이 여러 개 관찰된다. 여기 있는 구조물은 낭종이 아니라 medulla 구조물이죠. 1번 틀린 보기고요. 2번 물콩팥증이 동반되어져 있다. 정답 2번이네요. 3번 음향 증강이 나타난다. 영상에서는 쉐도잉이 보여지고 있어서 음향 증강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4번 고주파수를 사용할 필요는 없고요. 복부 초음파 검사니까 저주파수 탐촉자로 검사 진행하면 됩니다. 5번 소변을 항상 채운 상태에서 검사한다. 신장 초음파 검사할 때 항상 소변을 채운 상태에서 검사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5번 틀린 보기고요. 정답 2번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다음 모의고사 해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